김종국 감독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질문은
이런 자세나 기본적으로 셋업이나
정면의 카메라를 향해
팀 먼저 팀 선수들이 되게 느꼈고요. 말하는 대화를 하다 보니까
이 서해부를 형성한.
긴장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어제 저녁부터 좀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. 정말 긴장이 많이 되는데 일단 너무 기쁘고요. 하루빨리 개막하는 날을 기다리고 있고 어, 그 전에 준비 잘해서 캠프 때부터 선수들과 빨리 어, 하나가 돼서 개막전 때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당연히 어색하고요. 어, 하지만 빨리 적응해야 되고 이제 앞으로 입을 유니폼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입어보고 싶은 유니폼이었습니다. 왜냐면 상대팀으로 시합할 때도 제가 이제 봤는데 되게 유니폼도 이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어, 제가, 제가 또 블랙 컬러랑 이제 또 빨간, 빨간색 컬러도 또 좋아하는 편이라서 또 잘 조화가 되고 네, 마음에 듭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무등 경기장을 많이 갔었었는데 해태 시절 때부터 이제 중학교 시절 때 이제 볼보이라든지 배트보이 하러 이렇게 이제 유소년 애들이 오거든요. 이제 그때 저도 이제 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었는데 그때 당시 때 기아의 이용규 선수가 있었어요. 그때 이제 용규 형이 좀 제가 이제 좋아하는 선수다 이야기를 하면서 아마 기억을 못 할 거예요, 용규 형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그때 이제 장갑을 받은 기억이 있어요. 배팅 장갑을 받은 기억도 있고 뭐 이 자리를 들어서 <laughs> 말씀드리는데 그때 잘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작년에는 그나마.
어, 원래 달려고 했던 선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, 후배 중에. 근데 이제 제가 연락도 하고 그 구단에게도 말씀드리고 하다 보니까 또 양해를 구하고 또 그 후배도 흔쾌히 또 양보를 해줘서 무리 없이 별탈 없이 잘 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부담되거나 그러진 않고요. 어, 제 가치를 인정해주신 기아 타이거즈 구단, 뭐 구단주님, 대표님, 단장님 뭐 다 감사할 따름이고요. 그에 맞게 준비 잘해서 제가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. 한국 시리즈 끝나고 이제 제가 또 무릎을 핀 제거 수술을 하고 바로 내가 나갔었거든요. 그래서 나가서 이제 재활 훈련하면서 이제 포스팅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또 솔직히 삼십 일 한 달이라는 시간이 저한테는 좀 길 줄 알았는데 되게 짧게 느껴지더라고요. 좋은 결과가 있을 줄 알고 기다렸는데도 잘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어, 되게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아쉬움은 솔직히 컸죠. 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무대였고, 그래도 이 좋은 구단에 또 왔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도 만족하고, 어, 메이저리그 가는 꿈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팀을 골라서 옷을 마킹해서 제가 하나 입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 어, 첫 번째로는 당연히 우승이고요. 지금 김종국 감독님과 그 장정석 단장님이 계시는데 같이 계실 때 한번 이루고 싶습니다. 저도 저를 이렇게 믿고 뽑아주신 만큼 저도 구단에게 보답을 하주, 하고 싶고요. 일단은 다치지 않는 게 좀 목표인 것 같아요. 뭐 육 년이라는 긴 시간이지만 몸 관리 잘해서 꾸준한 선수가 되고 싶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스갯소리로 홈런존이 계속 있다고 하면은 소리로 차 많이 받고 싶습니다. 네. 어, 고민이 제가 살면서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좀 당연히 애정이 있었고 갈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솔직한 말씀으로는 정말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정말 적극적으로 저의 마음을 많이 움직여주신 장정석 단장님께 대화하는 속에서 이제 협상이라기보다는 좀 티타임이라고 해야 되나요? 좀 협상 자리, 테이블 자리에서도 그 긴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좀 너무 편안하게 대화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많이 움직이지 않았나.